OpFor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아휴. Nice 타이밍에 돌아왔다. 잘했다. 안녕, 어서오세요. 아, 이제 알람 갔어요? 아, 어쩐지 아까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오더라. 아, 다행이다. 아, 지금 lag 걸려가지고 껐다 켰거든요. 네. 지금 lag 안 걸리죠? 다행이다. 어서오세요, 왕뇽. 네. 다시 켜졌어, 켜졌어. 눌리지 마. 잠깐만. 오케이. 소리가 안 난다고? 아니야, 소리 나. 터졌다고? 지금 정상 재생되고 있는데?
Need to recover the hostage.
아니에요? 네, 좀 기다려봐. 2층, 3층인갑다.
Hostage located.
트위치 끊겼다고? 뭐야, 지하네? 아, 된다는 사람도 있고 안 된다는 사람도 있고. 좀 기다렸다가 새로 고침 해보세요. 그럼 됩니다. 네, 될 거예요.
Insertion 10 seconds.